행복이 먼저다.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거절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우리는 남이 어떤 부탁을 했을 때 거절하는 게 익숙하지 않습니다. 마음도 불편하죠. 내가 이걸 거절했을 때 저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, 저 사람의 마음이 상하지 않을까, 그런 걱정을 하는 것은 많습니다. 그런 경우가 많죠. 근데 누가 어떤 부탁을 했을 때 그 부탁이 아주 간단한 거면 무조건 도와줘야죠. 부담 없이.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에서 서로 배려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주고, 이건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그런데 배려가 너무 지나치면 그 상대방의 권리가 된다는 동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. 도움을 주는 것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도움을 주는데 우리가 무리해서 도움을 주는 거는, 그거는 도와주는 게 아니죠. 그거는 어리석은 짓입니다. 아니, 남을 도와주는데 그게 뭐가 어리석은 짓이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, 내가 무리가 된다는 느낌이 들고, 아, 이건 내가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이 드는 상태에서 도와주는 거는요, 그건 어리석은 거죠. 내가 편하게 도와줄 수 있는 거는 도와줄 수 있지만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됩니다. 어떤 사람이 A라는 걸 부탁을 했다. 근데 그 부탁을 딱 들었을 때 내가 흔쾌히 해줄 수 있는 거면 당연히 도와줘야 되죠. 근데 어떤 부탁을 딱 들었을 때 본인의 마음속에서 아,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, 아, 이거는 상황으로 봤을 때 내가 거절해야 되는데 마음으로는 좀 거절하고 싶은데, 그런데 내가 이걸 거절했을 때 상대방의 마음이 상하지 않을까, 이런 걱정을 하면서 무리하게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거는 아주 어리석은 짓이죠. 왜 이 어리석은 짓이냐면, 첫 번째, 우리가 무리해서 이 부탁을 들어줬다는 것을 부탁한 사람 잘 몰라요. 부탁을 했고 이 사람이 받아줬구나, 내 부탁을 들어줬구나, 그 정도만 생각하지, 아, 이 사람이 엄청나게 무리하고 마음속에서는 거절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내 마음까지 헤아려서 무리하게 내 부탁을 들어줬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이 되게 무리하게 그 부탁을 들어줬는 것은 남한테는 잘 알려지지 않는다는 거죠. 남은 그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. 두 번째 문제가, 이런 부탁을 들어주면 그 상대방은 그 배려가 권리가 되는 것처럼 서서히 서서히 그 부탁을 하는 게 익숙해집니다. 한번 부탁하면요, 시간이 지나면 또 부탁합니다. 또 부탁하고 세 번째 딱 부탁을 하면, 아, 난 도저히 이제 못하겠다. 그러면, 아니 왜 첫 번째 두 번째 해주고 왜 못하지?
갑자기 나한테 뭐 일이 있었나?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사람이 어떤 그 배려를 크게 했을, 자기가 하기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남을 도와줬는데 그것이 한 번, 두 번 되면 남은 그게 점점 익숙해지는 동시에 본인은 점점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누가 부탁을 했을 때 내 마음속에서 내 상황에서 이것을 흔쾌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탁인지, 아니면 아, 이거는 내 마음속에서도 거절하고 싶고 상황에서도 거절하고 싶다. 그러면 거절을 하셔야 됩니다. 거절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권리죠. 근데 남의 마음, 내가 거절했을 때 이 사람이 감정이 좀 상하지 않을까, 이런 걸 고려해서 거절을 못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거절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, 저는 그 혜민스님이 하셨던 말씀이 항상 이렇게 아주 짧은 짧은 부분인데 와닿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말은 뭐냐면, 어떤 사람이 부탁을 했을 때 우리에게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는 거죠. 그게 뭐 누가 부탁을 했을 때 우리는 아니요라고 말해야 됩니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. 아니요라고 말해야지 우리에게 스스로에게 충실한 겁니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, 선택권이라는 말이 참 저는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누가 무리한 부탁을 했을 때, 어려운 부탁을 했을 때 우리에게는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는 거죠. 선택권. 들어줄게 혹은 들어줄 수 없어. 이 선택 중에 우리가 하나를 하는 겁니다. 자, 선택 중에 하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지금 상황, 어떤 상황, 처한 상황, 그 다음에 우리의 어떤 마음, 이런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선택하는 거잖아요. Yes, no라고. 근데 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서 선택을 하는 것이 정확한데, 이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리는 그런 부분까지 가게 되면 이 선택권이 없어지는 거죠. 그 사람한테 끌려가는 거죠. 그래서 이 남의 어떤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그 사람과 뭐 절교를 한다, 혹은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 사이가 멀어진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누가 부탁을 했는데 좀 무리한 부탁을 해서 내가 아, 이렇고 이렇게 해서 내가 이 부탁은 들어주긴 힘들 것 같아 라고 얘기를 딱 했잖아요. 정중하게. 근데 그것 때문에 사이가 멀어지잖아요. 그것 때문에 이 사람이 감정이 상해서 나를 안 만나거나 당신을 안 만나면 thank you 해야 됩니다. 왜냐, 그런 거 가지고 안 만나고 그런 거 가지고 감정이 상해서 뭐 화가 나는 사람은 앞으로 보면 안 되죠. 그래서 절대로 그 사람의 감정을 미리 짐작해서 헤아리면서 본인이 어떤 처한 상황보다 무리되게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. 그래서 그런 것은 자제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런 거를 토대로 입꼬리 미소님이 댓글을 다신 글이 있습니다. 이 댓글을 다신 동영상이 천사 흉내 내지 마라는 <laughs> 제 동영상이 있잖아요. 천사 흉내 내지 마라. 천사 흉내 그 막 내다 보면 본인은 천사 흉내 내지만 본인 정작 본인 당사자는 너무너무 힘들다는 얘기죠. 많은 사람들이 또 천사 흉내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사람들 다 착한 사람들입니다. 입꼬리님도 되게 선하신 분이죠. 이런 선하신 분들이 이렇게 남 부탁 거절을 잘 못하는데 거절하는 것은 선택권입니다. 선택권. 이분의 그 댓글을 잠깐 보면 거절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. 쉽지 않죠. 근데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몇 번 노력하고 계시고 거절 후에도 아직은 마음이 편치 않다는 거죠. 하지만 본인의 감정보다 남 감정까지 헤아리는 것은 어리석다고 생각해서 이젠 단호하게 아닌 것은 아니다. 거절할 것은 거절하면서 하겠다. 라고 댓글을 올리셨습니다. 아주 잘하셨다고 생각합니다. 거절은 그 사람과 멀어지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집 상황과 내 집 처한 상황이 그 부탁을 들어줄 수 없으면 단호하게 아, 이거는 내가 도저히 들어줄 수 없다 라고 말해야 되는 거죠. 근데 거기에 억지로 남을 생각해서 무리하게 그런 부탁을 들어주는 것은 어리석은 말이다, 어리석은 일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